네, 안녕하십니까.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올해 여름 유난히 태풍도 많은 것 같고 또 비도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휴가는 가야 되는데 그럼에도 못 가신 우리 동희 씨 못 가셨죠 아직?
네. <laughs> 네.
아, 예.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아직 못 갔습니다.
음, 그러게요.
아, 벌써 팔월이 다 지나가고 있네요.
예, 저, 저도 못 갔고요. 저희처럼 못 가신 분들 그렇다고 안 가긴 그렇고 주말에 잠깐이라도 가까운 데 갔다 오면 한결 더 기분이 나아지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또 마침 우리 경남 지역엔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 참 즐길 것들이 많은데요. 뭐 산도 가깝고요, 바다도 가깝고 맛있는 음식도 정말 많습니다.
그럼요.
아, 그래서 오늘 장지연 리포터가 여행에 관련된 소식 준비해 오셨다고 합니다. 지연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제가 오늘 야심차게 준비한 여행 관련 소식 바로 밀양입니다. 밀양에는요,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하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죠? 지금 함께 떠나볼게요. 아직 끝나지 않은 여름, 여름이 선사해주는 특별한 추억이 있습니다.
연잎 향이 입안 가득하고 이게 여름식기 보양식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을이 오기 전 막바지 여름 여행을 준비 중이신가요? 밀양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오감 만족 밀양 여행. 손끝으로 느껴보고 입맛으로 즐겨보고 소망 가득 행복을 안고 떠나보는 밀양 여행. 색다른 밀양의 정취를 느껴볼 수 있는데요.
두 마리, 두 마리! 완전 좋아요.
또 하나의 추억을 선물해줄 밀양으로 지금 바로 떠나봅니다. 푸릇푸릇한 녹음 사이로 모습을 비추는 밀양에 위치한 한 관광농원. 시원한 수영장에서 다들 물놀이에 여념이 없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여름철 진행되는 색다른 체험이 있다고 합니다.
오, 그냥 뭐 수영장 같기도 하고.
물놀이를 하니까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물놀이에 흠뻑 빠져 있을 때쯤 농원 한편에선 무언가를 준비 중인데요.
여름 휴가를 맞이하여 우리 농원을 찾아오는 가족 단위 손님들에게 아름다운 농촌 체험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하여 준비한 것입니다.
수족관에 가득 찬 물고기들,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어떤 물고기인지 아시겠나요?
은어라고 하는데 이 고기는 일급수 깨끗한 물에만 자랄 수 있는 고기입니다. 그리고 고기 맛이 수박 향이 나기 때문에 옛날부터 이 고기는 임금님한테 진상하던 고기라는 고기라고 아주 귀한 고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매일 오후 두 시가 되면 이곳에서 은어 잡기 체험이 이루어지는데요. 아이들 전용 수영장에 은어를 가득 풀어 맨손으로 잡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팔딱팔딱 힘이 넘치고 빠른데 우리 아이들 과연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스무 마리 잡아서 우리 가족끼리 파티할 거예요.
<laughs> 스무 마리나요.
드디어 시작된 은어 잡기 체험. 요리조리 잘 피하는 은어를 우리 아이들 두 손 모아 있는 힘껏 잡아보는데요.
아이들이 재밌게 노는 게 저한테 더 재밌습니다. 몇 마리나 잡아야 될까요? 열 마리 잡아야 됩니다.
어, 아버님이 아주 파이팅이 넘치시네요.
고기 잡았어요.
어.
너무 좋아요. 물고기 잡았어요. 우리 고기 잡았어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환호성, 커지는 환호성만큼 얼굴에도 웃음꽃이 가득합니다.
어, 자꾸 가져가네요.
오랜만에 왔는데 그냥 물로, 물놀이가 다잖아요. 물놀이가 단데 애들하고 이런 체험도 하고 뭐 물고기도 잡고 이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애들이. 애들이 진짜 너무 좋아해요.
맞아요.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고요. 또 맛보지 않을 수 없겠죠. 이 고소한 냄새가 풍기니 벌써부터 은어 튀김을 맛보려고 사람들이 북적북적합니다. 잡은 은어를 가지고 가면 깨끗하게 손질 후 튀김옷을 곱게 입혀 튀겨주는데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별미 중에 별미 아닐까요?
아, 맛있겠네요.
이렇게 튀기면 어른이나 애들이나 정말 맛있게 잘 먹어요.
은어튀김 왔습니다.
본격적인 시식 타임! 잘 익은 튀김을 호호 불어 입속으로 직행. 정말 수박향이 날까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진짜 수박 맛이 나는 게 맛 좋습니다.
신기하죠. 물고기에서 수박향 나는 게.
가족들 다 같이 이런 데 와서 은어도 잡고 다양한 체험도 하고 참 재밌습니다.